음, 삼십육 번이에요. 음. In the old Stone Age. 아, 오래된 구석기 시대에서 small bands 주어죠. 무리들. Band는 무리, 무리야. Small bands of twenty to sixty people. 이십 명에서 육십 명 정도의 사람들의 조그만 무리들이 동사 wandered, 방랑을 했죠. 자, wandered하고 아이고, 얘랑 구분 잘해야겠죠. 이거 wonder는 이 밑에 이 wonder는 궁금해하다는 뜻이야. 방랑을 했습니다. From place to place, from A to B. A부터 B까지인데 place to place니까 뭐야? 이 장소에서 저 장소로, 여기저기로 방랑을 했죠. In search of food, 음식을 찾아서요. 자, once 문장 이렇게 맨 앞에 나온 얘는 일단 뭐뭐 하자, 일단 뭐뭐 하면 이란 뜻이야. 사람들이 일단 began farming, 농경을 시작하자. 그들은 could settle down, 정착할 수 있었죠. Near their farms, 그들의 농장 근처에 정착을 할 수 있었죠. 그 전까지는 수렵채집 생활을 하다가 농경을 시작함으로써 정착이 가능한 거야. As a result, 그 결과, 아, as a result, 그 결과, 이 문장 삽입할게요. 정착을 함으로써 어떻게 될 때 이제 towns and villages, 마을과 아, 타운 좀 큰 도시죠. 도시와 and villages, 마을이 grew larger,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grew는 뭐뭇이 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거 나오는 거 이 글의 주제 문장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주제 문장이에요. 암기하는 게 좋겠죠. 이게 주제입니다. 자, 빈칸이 만약에 나온다면, 빈칸이 나오, 만약에 나온다면은 뭐 공동체에서 사는 거 여기에 나오겠다. To organize부터 이 정도 빈칸 나올 수 있겠죠. 이건 그대로 암기하는 게 좋겠어요. Living in communities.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것은, 자, 공동체에서 살아가는 것은 allow는 목적어 다음에 A 다음에 to 부정사야. 그치? A가 B하는 것을 허락하게 했다. 사람들이 to organize, 조직하는 것을 허락하게 했습니다. Themselves. 그래서 사람들을 같은 걸 말하는 거겠죠. 여기다가 them 쓰면 안 돼. 자기 자신들을 어떻게 more efficiently, 더 능률적으로 효율적으로 조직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여기서 이 efficiently는 organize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부사를 쓰는 게 맞아요. 음, 여기다가 뭐 efficient 이렇게 쓰면 안 될 거예요.
음, 이거 주제 잘 봐주세요. 음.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한 얘가 이제 나올 거야. 자, 얘도 사, 문장 삽입할게요. 이건 뭐 뭔가 중요하네요. 자, 문장 삽입에 얘가 나오겠지. 뭐야? 아, 스스로를 더 자기 자신을 더 효율적으로 조직하게 허락한 내용이 나올 거야. 뭐 어떻게 조직했는지 한번 보자. They, 여기서 they는 그 위에 있는, 아이고, 위에 나오는 people을 말한 거겠죠. 이 they는 누구라고요? 여기 이, 사, 이 사람들 받아준 거죠. 그들은 그들은 could divide up, 뭐 할 수 있었어? 나눌 수 있었습니다. The work, 이 일을 분할할 수 있었죠. 무슨 일? Of producing food, 음식을 생산하는 일. 그리고 other things, 다른 것들을 생산하는 일을 나눌 수 있었죠. 무슨 일이야? They needed, 그들이 필요로 했다. 아이고, they가 아니죠. 관계대명사, 목적격명사, which가 생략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음. 그들은 이걸 나눌 수 있었고 이렇게 할 수 있었대요. While some workers, 자, 몇몇 근로자들이 몇몇 근로자들이 grew crops, 뭐 하는 동안? 곡물을 기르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은 built new houses, 새로운 집을 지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도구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서로 연결되죠. 봐봐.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자. 음. 자, 생, 음식을 생산하는 일, grew crops죠. 그리고 다른 것들을 필요한 만큼 만들어내는 일, 이것들이죠. 그쵸? 그러니까 요것도 어, 삽입이 나올 수 있지 않아 싶어요. 요것도 삽입. 음. 이건 뭔가 문장 삽입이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Village dwellers. 자, 마을의 거주민들은, 그래서 dweller는 거주민들을 말하는 거야. Inhabitant도 같은 말이야. 음. 자, 혹은 resident. 음. 마을의 거주민들은 또한 배웠죠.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는 것을요. To do a task faster. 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임무를 더 빨리 하기 위해서 어, 함께 일하는 걸 배웠죠. Work together는 collaborate죠. 음, 협력하다 혹은 cooperate가 되겠죠. 요것도 삽입이 나올 수 있겠죠. 뭔가 이제 일을 더 빨리 하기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뒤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연결사 있었네. 자, 보자. 예를 들어서 아까 위에 뭐 있었어요? 위에 가보자. 그 결과. 음, 그 결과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삽입 잘 봐줘야겠네. 아니, 음, 뭐냐 이거 연결사 잘 봐주세요. 음. 예를 들어서 tool makers 위단이죠. 음. 도구 제작자들은 could share, 공유할 수 있었죠. 바로 이 share가 함께 일하는 거겠죠. 서로 연결하는 거 잘 봐주세요. 그래서 이거 삽입 잘 봐주세요. 공유할 수 있었죠. The work, 이런 일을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Of making stone axes, 돌도끼를 만드는 것과 칼을 만드는 것의 일을 공유할 수 있었죠. By working together, 함께 일을 함으로써 they could make, 그들은 만들 수 있었어요. More tools, 더 많은 도구를요. In the same amount of time, 똑같은 양의 시간에서 더 많은 도구들을 만들 수 있었죠. 어, 이거는 뭐 아까 제목, 제목 네, 요지, 뭐 주제 있었죠. 공동체 삶을 통해서 사람들은 자신들을 더 효율적으로 조직할 수 있었다가 이 글의 요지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자, 이 지문은 어, 삽입 순서, 삽입이 나오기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삽입 연결사까지 잘 봐주세요.